알테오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주가가 조정할 수 있어요. 왜? 22평선이 62평선 밑으로 내려오는 데드 크로스였거든요. 그러면 캔들은요, 조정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차피 61선 밑에서 캔들이 움직이게 되면은 21선이 내려오고 61선은 내려오려면 아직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게 알테오젠으로 부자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 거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큼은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자 제가 알테오젠 방송을 매일 진행하는 거 아시죠? 언제부터? 23년도 8월부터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알테오젠 차트를 좀 넓게 보면은 어디서 매수한 사람이냐면 여기서 매수한 사람이에요. 근데 최근에 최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도 제가 드리는 이 멘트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알테오젠 언제 올라가고 언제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항상 예측에 성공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알테오젠을 인연을 가진 거는 23년도 8월 달에 IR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때 25년도까지 호재를 제가 회사에 방문해서 직접 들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녹음 자료를 하나 들려드렸죠. 이 자료는 아직까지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테오젠 부사장님이 직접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그리고 몇 년도까지 호재가 어떤 게 나올 것이며 게다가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그 당시에 궁금했던 걸 다 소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걸 통해서 알테오젠이 어떻게 될지를 알고 있었어요. 알테오젠 부회장님 목소리 잠깐 들려드릴까요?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그 이벤트들이 각종 임상, 주요 임상들이 이제 줄줄이 종료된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녹음을 했는데 강연장이 넓다 보니까 목소리가 부드럽지는 않지만 알테오젠 회장님도 그렇고 근데 임원분들이 나이대가 좀 높으세요. 높은 대신에 근데 이제 나이대가 많다 그래서 기업이 잘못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기업의 호재 일정에도 맞추고 그리고 알테오젠은 호재 일정들을 세력들한테 다 나눠줬기 때문에 차트를 운전한다라는 거를 단서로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매매를 저랑 같이 8월 달부터 정말 진행을 했다면 사자마자 수익이 한번 납니다. 세력이 팔 때 한번 매도하고요. 다시 모아가서 충분한 수익이 났을 때 다시 한번 익절을 하고요. 근데 항상 세력이 팔면은 주가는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세력이 사면요 항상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여기서 매수한 사람은 돈을 벌까요? 못 벌까요? 세력이 매수하면 주가가 오른다 그랬죠? 그쵸? 여기서 매수한 사람 돈 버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너무나도 잘 벌죠. 그쵸? 그 다음에 세력이 매도하면 주가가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정답은 떨어진다겠죠. 그쵸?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세력이 샀습니다. 여기서 매수한 사람은 돈을 벌었을까요? 돈을 엄청 벌었죠. 우리는 이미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주가가 45만원까지 올라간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누가 사고 있습니까? 세력이 사고 있습니다. 주가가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우린 정답을 알고 있는데 지금 정부, 정치, 그리고 국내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엄청 어려운 내용들이 등장을 하죠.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주가를 끌어올릴 사람들은 지금 사고 있어요. 이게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이거는 단기적으로 조정을 불러일으킬 수는 있어요. 근데 알테오젠이 하락할 거라고 이런 내용들 때문에 완벽히 동력을 잃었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주가를 끌어올릴 사람들이 샀는데 떨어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쉬운 겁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도 알테오젠을 투자를 지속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 궁금해해야 돼요. 주가가 올라가서 세력들이 매도할 때 또 제가 언젠가는 한번 매도하자고 할 겁니다. 세력들이 매도하면 주가는 떨어질 거니까요. 그쵸? 제가 그래서 매도하자는 자리가 나타나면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러 오시는 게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주가 고점을 형성하면 제가 이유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 이유를 들으러 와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한번 먹어야 됩니다. 이제 곧 머크 호재가 뜰 것이기 때문에 상승에 베팅하고 있는 세력들과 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세력이 이 호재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이탈 중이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세력이 사고 있으니까 방향성은 정해졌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이렇게 딱 짚어서 설명드리면, 자신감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알테오젠 따라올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을 거예요. 저는 알테오젠을 구독자분들과 매매하는 사람이라 그랬죠. 제가 사고 팔 때 그거를 타점 신호라고 하는데 그때마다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챙겨드려서 세력이 사고 있으니까 오른다 그러고 세력이 팔고 있으면 떨어진다 그러고 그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알려드리면서 매수와 매도 자리를 챙겨드려가지고 주가가 올라가고 이렇게 조정하는 거를 올라가고 조정하는 것들을 맞춰드리고 팔고 다시 살 수 있는 자리도 드리고 있습니다. 22만원대에 팔고 17만원에 사면은 20% 주식이 늘죠. 그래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는 거를 좋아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주식을 그럴 목적으로 했으니까요. 설마 알테오젠을 싸게 팔려고 떨어지라고 굿하시는 분들 없겠죠. 그렇죠?
우리는 알테오젠이 비싸지길 염원합니다. 코스닥이 오르기를 염원합니다. 그런 것들은 다음 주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의 불확실성이 해소될 가능성이 이번 토요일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이번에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 지수 올라가면 팔아야 될 자리가 생겨서 세력이 팔면은 주가 떨어질 겁니다. 그 전에 제가 또 단체 문자 하나 보내드릴 텐데 그때 저랑 또 익절하고 더 싸게 매수하고 하는 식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 미리미리 받아 적으세요. 제 번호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알테오젠 타점들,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를 문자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어떻게 타점을 드리는지 잠깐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 한번 합시다. 여기서 세력이 4 모은 구간에서부터는 올라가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평선이 61선을 22평선이 죽여버리는 바람에 데드 크로스가 떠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차트를 그립니까? 21선 위로 캔들이 올라와서 21선 각도를 상승으로 바꾸고 61선을 21선을 이길 수 있도록 61선 위로 주가가 올라가야 제대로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트를 만들면서 세력들은 매집을 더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때 세력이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 겁니다. 그때 물량이 털리면 이거를 먹지 못하기 때문에 세력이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런 작은 조정, 오늘도 5% 빠졌다 올라왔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대응하는 게 아닌 추매 활용이나 보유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알테오젠이 이번에 만약에 뭐 입에 담고 싶지는 않은데 정치적으로 불확실성이 강해지면은 일시적으로 밀릴 수는 있죠. 근데 세력이 이탈하지만 않으면 분명하게 지금 자리는 쉽게 돌아올 수 있다는 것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신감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직 헤드앤숄더가 나오기에는 어깨 라인이 불균형이 너무 심해서 올라가기가 어렵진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주 월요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